성령의 열매 신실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개역 성경에는 이 신실함을 충성이라고 번역하고 있지요. 음, 여기 어, 이 성경 속에 그 원어에 뭐 중요한 단어들이 많이 있지만요. 특별히 이 충성, 신실함으로 번역된 원어인 피스티스라는 말은 아주 성경에 중요한 말이고 많이 아주 중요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피스티스라는 것은 믿음으로 보통 번역되어 있는데요. 대부분이 다 믿음으로 번역되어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처럼 신실, 충성이라고 번역된 곳은 약 신약에서 열일곱 번 정도 나옵니다. 여러분, 신실이라는 말은 우리가 별로 잘 안 쓰지요. 그죠? 어, 보통 우리는 진실이라고 얘기하죠. 진실. 거기와 비슷합니다. 이 신실이라는 뜻은 남을 속이거나 또한 그 마음에 사악함이 없고 순수함과 진실함을 말한다. 그런 뜻이 이 신실합니다. 자, 우리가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잘 알고 있는 달란트의 비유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이, 이 충성, 신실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건 개역 개정판으로 읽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신실, 충성이에요. 여기에서 충성이라는 단어의 뜻은 중간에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믿고 나아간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한결같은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 우리가 사람에게도 충성할 수 있어요. 어, 특히 군에서도 상관에게 경례 탈 때 충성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에게도 충성할 수 있지만 그 충성은 군대를 제대하고 나면 그 충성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충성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여주는 이 충성, 신실함은 영원토록 동일해야 돼요.
그리스도인의 충성은 어떠한 환경이나 조건이나 여건에도 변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면을 보실까요? 우리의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보실까요? 우리가 젊은 사람들에게 앙케이트 조사를 해봤어요. 우리가 잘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은 배우자로서 남자의 어느 면을 봅니까? 여자의 어떤 면을 보십니까? 그럼 거기에 뭐 각양각색의 얘기겠죠. 어떤 사람은 얼굴을 본다, 어떤 사람은 재력을 본다, 요즘은 유머 감각이 있는 남자가 최고다, 뭐 등등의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도 사람을 볼 때 뭘 중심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뭐냐? 나는 저 사람의 얼굴을 본다. 나는 저 사람의 가정을 본다. 뭐 그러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거를 보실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바로 오늘 성령의 열매 일곱 번째 말하는 충성, 신실, 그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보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맡은 자, 곧 그리스도인들에게 원하는 것이 뭐냐? 그것이 바로 충성, 믿을 만한다. 따라서 성도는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믿을 만한 사람이 돼야 돼요. 믿을 만한 사람. 그러니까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맡겼는데 막 불안하면 도저히 그게 감당이 안 되죠. 항상 강조하는 것이지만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이에요, 마음. 오늘은 이것에 관해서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물질을 드리는 것도 마음이 중요해요. 물질이 많고 적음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정말이에요. 내가 뭐 일확천금을 드린다고 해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그건 그냥 물질에 불과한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보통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마음, 그래서 헌물이나 헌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우선 가야 돼. 헌신을 하는 것도 마음이 우선이고요. 기도를 하는 것도 마음이 우선이고요. 찬양을 드리는 것도 마음이 동해야 돼요. 마음이 없이 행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없이도 할 수 있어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자기를 나타나기 위해서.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중요한 것은 마음이 움직여야 돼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움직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이 움직인다는 건 내가 하나님을 향한 절대로 변하지 않고 충성스러운 그 마음, 마음 있으면 돼요. 마음이 없는 것이 문제예요. 돈이 없는 것은 문제가 아니에요. 행함이 없는 것도 때로는 문제가 아니에요. 마음이 있으면 다 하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을 해보세요. 물론 뭐 진짜 물질이 없어서 못할 수도 있죠. 그런데 마음이 없어서 못하는 게 더 많다니까요. 내가 진정으로 환경이 안 돼서 못하는 것도 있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이 안 되면 더 안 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네가 나를 충성된 마음으로 나에게 오느냐 안 오느냐, 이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정 나의 삶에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서 우리가 보여주고 나타내야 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마음이란 말이에요. 마음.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에게 새 계명을 주겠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사랑하여라. 여러분, 여기서 어떤 다른 조건이 있던가요? 어? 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엄청나게 헌금을 많이 해야 되고 뭘, 아니에요. 헌금을 하기 전에 마음이에요. 기도를 하기 전에 마음이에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마음이에요. 마음만 있으면 어떻게 해든 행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요, 마음이 있는 곳에 몸이 따라가게끔 되어 있어요.
아무리 재주와 지식이 많다 할지라도 이 마음이 없으면 믿음의 자녀의 모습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제 사울 왕을 폐하시고 이제 아, 사울은 안 되겠다. 그래갖고 사무엘에게 이새의 아들 가운데 장차 왕을 골라라. 여러분, 이때 이새의 아들 중에서 뭐 잘생기고 아주 뭐 용모 있고 뭐 능력 있고 이런 아들들이 많았어요. 근데 하나님의 기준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그러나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셨다. 너는 그의 준수한 겉모습과 큰 키만을 보아서는 안 된다. 그는 내가 세운 사람이 아니다. 나는 사람이 판단하는 것처럼 그렇게 판단하지는 않는다. 사람은 겉모습만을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님은 중심을 본다. 여러분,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그게 먼저여야 돼요. 중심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중심이 뭐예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 순수한 마음, 정직한 마음, 그 마음으로 행하는 거예요. 그거면 돼요. 그거를 통해서 그 위에다가 집을 지어야 돼요. 그것을 위에다가 헌신의 모습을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나는 나에게 능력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드린다. 주님께서 나를 신실하게 여겨셔서 나에게 이 직분을 맡겨주셨다. 하나님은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재물을 보고 일을 맡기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실함으로 맡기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야 될 성령의 열매가 바로 이 신실, 충성인 것입니다. 이 성령의 열매인 충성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믿고 주어진 일을 포기하거나 내려놓거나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 이 신실에 관한 두 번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어요. 우리에게 그 어떤 것보다 가장 먼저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실한 마음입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